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번에 합격하는 해커스 신 HSK 사 급 쓰기의 오민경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별표 중요하겠죠? 사 급이나 오 급에 자주 나오더라고요. 이 문제 풀 때 가로가 있습니다. 이거는 빈칸 제일 부분에 빈칸 채워넣는 뭐 단어 문제에도 활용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힌트가 뭐예요? 吗가 있어요. 그럼 이 문장 한번 봅시다. 你不知道吗? 너 모릅니까? 당신 몰라요? 이 문장 만들 수 있어요. 이 부사 없어도 문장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말하는 사람의 어감을 강조해주고 싶어요. 야, 너 몰랐니? 몰랐었어? 설마 몰랐었어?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너 몰랐어? 라고 한다면 너는 당연히 알 줄 알았지라는 말하고자 하는 사람의 뭐 생각이, 그런 감정이, 태도가 포함이 돼 있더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는 어디에 들어가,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부사 중에는 간혹가다 어느 자리를 범할 수 있다고요? 주어 자리를 범할 수 있대요. 주어 앞에 들어갈 수 있어서, 그리고 吗와 같이 호응해서 설마 과연 뭐뭐 했는가 라고 해서 반어적인 표현을 나타낼 수 있는 부사가 있습니다. 뭐가 있었죠? 难道가 있었죠. 어, 难道你不知道吗? 설마 당신 몰랐어요? 이런 말이에요. 당연히 알았다라는 화자의 말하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难道你不知道吗?难道你不知道吗? 당신 몰랐습니까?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难道什么什么吗? 말하는 것을 힌트를 딱 보고 아, 여기 앞에, 그리고 또 주어 앞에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难道 혹은 恐怕 이러한 부사들은 주어 앞에 쓸 수 있는 몇 개의 예외적인 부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뽑아놨다가 외우셔가지고 아, 몇 개의 부사들은 주어 앞에 쓸 수 있고 가장 보편적인 부사의 위치는 주어 뒤 술어 앞에 쓰인다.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难道는 다른 것들은 다 술어를 뭐 형용사나 뭐 동사를 수식해줬지만 이거는 难道你不知道吗? 전체 문장을 수식해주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사들은 술어나 문장 전체를 꾸며주고, 그래서 문장상에서 뭐 어떤 역할을 해준다? 부사어의 역할을 해준다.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